보건의 날을 맞아 대구에서도 12명의 유공자가 표창을 받았습니다. 표창을 받은 사람 가운데는 9년째 한센병 치료에 전념해 오면서 병원을 찾기 어려운 환자들에게는 일일이 집으로까지 찾아가서 치료해주는 등 인수를 베풀고 있는 젊은 의사가 있습니다. 한성은 기자의 보도입니다.
나관리협회 대구지부 부설병원장 37살 상영호 씨가 군위의 한 독거노인을 찾아 나섰습니다. 두 눈이 감기지 않고 팔다리를 제대로 움직일 수 없는 등 한센병으로 고통을 호소하는 할아버지를 치료하기 위해서입니다. 상 씨는 지난 91년 소록도에서 공중보건의로 한센병 환자들을 돌본 게 계기가 돼 박봉에도 불구하고 개업도 마다한 채 지금까지 한센병 치료에 전념해 오고 있습니다. 특히 한센병은 사회적인 인식의 벽 때문에 환자들이 입은 마음의 상처까지 함께 치유해야 돼 그만큼 어려움도 크지만 이들에 대한 상 씨의 사랑은 남다릅니다. 매주 이틀씩은 빠짐없이 환자를 찾아 나서는 상 씨. 이렇게 돌봐온 환자가 올해로 벌써 6천 명이 넘습니다.
특히 이렇게 사회계층에 소외되고 이런 분들을 돌보시는 분 사명감 없이 일을 못 하거든요. 그래갖고 좀 높게 보입니다.
상 씨는 보건의 날을 맞아 대구시장상을 받았지만 오히려 당연한 일을 할 뿐이라며 겸연쩍어합니다.
제 전공을 살리면서 소외된 우리 한센시병 환자들을 도울 수 있다는 게 참 보람된다고 생각합니다.
남들이 기피하는 분야에 뛰어들어 사랑의 인수를 펴고 있는 상 씨. 참된 사랑의 의미를 일깨워주고 있습니다. KBS 뉴스 한성.
경.